안녕하세요, 이승훈입니다. 저는 현재 리에스프레소 커피 학원과 UCEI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승훈의 구석구석 커피 진행을 맡게 된 브루잉브라스 안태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승훈의 구석구석 커피의 주인공이신 이승훈 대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먼저 간단하게 대표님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승훈의 구석구석 커피에 대하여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이승훈의 구석구석 커피는 제가 커피를 하는 동안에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보이지 않는 커피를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교육장을 또는 현장을 가서 그런 부분들을 좀 꿀팁을 좀 드리고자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정보와 지식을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를 하시게 된 특별한 동기가 있으신지.
제가 이제 어떤 수많은 사람들 만나고 또 대학 강의도 하고 지금 교육도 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만날 수 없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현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제 교육 이런 걸 전달하고 싶은데 찾아갈 수가 없으니 전생의 망을 형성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제 지식을 또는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전달하고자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대표님께서 커피 업계에서 일하신 지가 한 30여 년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뭐 맨 처음에는 사실은 커피 엔지니어로 출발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커피를 이렇게 하시게 된 특별한 동기라든가 계기가 있으셨는지.
저는 일단 전작가 출신이니까 제가 취직을 커피 기계를 하기 위해서 처음 입문을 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커피 기계를 시작하다 보니까 제가 만지는 커피 기계에서 나오는 커피가 맛이 없으니까 좋은 기술자로 인정하지 않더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커피를 배워야겠다. 그래서 커피를 배우기 시작됐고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학원까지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커피 기계 관련돼서 이제 뭐 엔지니어 하시다가, 근데 이제 뭐 커피 추출도 또 공부도 하신 것 같고, 우리나라 최초로 라떼 아트도 하셨잖아요.
네, 남들이 그렇게 쑥스럽지만 이게 하시더라고요.
네. 네. 하시게 된 동기는 또 어떻게 되셨나요?
지금은 라떼 아트라는 분야가 저보다 잘하는 우리 후배들이 너무너무 많지만 그 당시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라떼 아트 하게 된 계기는 어느 날 일본에 있는 잡지책을 하나를 보게 됐는데 거기에 나뭇잎과 하트가 있는 거예요.
커피 관련 잡지.
네.
예.
그 당시만 해도 카푸치노를 만들기 위해서 거품도 못 내는 시대였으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획기적인 어떤 하나의 전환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난 이걸 해야겠다. 근데 이거를 배울 데가 없었고 할 데도 없어가지고 저는 늘 매일 하루에 우유 10통씩 가지고 될 때까지, 그 그림이 나올 때까지 연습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선배들한테는 장난친다고 욕먹고,
먹는 것 같고.
네, 그렇죠. 저 스승한테는 제가 엔지니어인데 기술자가 왜 이 짓을 하고 있냐 이런 어떤 질책도 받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저는 숨어서 했죠. 근데 제가 현장에 나와서 토끼를 한 마리 그려주면 기계가 팔려 나왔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그런 걸 못 봤기 때문에 그 그림을 보는 순간 모든 분들은 너무 이쁘다, 이 기계를 사면 이 너냐, 이런 시대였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보면 지금의 어떤 교육을 하고자 하는 목적보다는 아마 그때 그런 재미로 젊을 때 그래서 라떼아트를 많이 숨어서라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와서는 저도 모르게 국내에서 최초로 보급했다는 이런 어떤 얘기들이 돌기 때문에 영광이면서도 항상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때 어떤 라떼 아트가 조금 완성도가 됐을 때 물론 이제 그 희열감도 많이 느꼈겠지만 그것을 제일 먼저 누구한테 보여주셨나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글쎄요, 지금 그 당시는 경황이 없을 때라서 누구한테 보여준 거는 모르겠지만 저는
막 자랑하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어차피 제가 현장 일을 많이 했으니까 저희 고객들한테 현장에서 쓰시는 커피숍을 운영하시는 우리 바리스타 또는 우리 점주님한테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뒤에 신기하셨고 하실 테고 분명히.
네. 그 당시는 제가 엔지니어 또 기술자였기 때문에 AS 하기 때문에 그 나뭇잎 하트를 보여주면 ASB를 굉장히 잘 주셨어요. 아마 그런 게 제가 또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라떼 아트를 또 구현을 하게 됨으로써 그 거래 업체들, 매장들 하고도 어떻게 보면 신뢰감이 더 쌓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겠어요.
네. 그래서 기계를 상당히 많이 팔았습니다.
빨리빨리 바꾸셨겠네요.
그렇지는 않고 이제 소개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